나는 출장을 갔었는데 어쨌든 믿음 있고 신뢰가 있는 상태잖아. 어쨌든. 근데 그게 한번 이제 깨진 사건이 있었거든. 보통의 이제 사실 뭐 부부든 연인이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만약에 11일 날 딱 만나는 날이었는데 하루가 빨라져서 10날 뭐 전에나 이렇게 오게 되면 상대방은 좋아해 줘야 되잖아. 근데 이제 서프라이즈 한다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표정이랑 반응이 왜 벌써 올라왔어? 이런 반응? 여자나 남자나 다 촉이 좀 있잖아. <laughs> 뭔가 깨림직할 때. 그래서 저녁 시간이었는데 밥 먹고 노래방을 갔어. 노래방에 가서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고 이제 잠깐 나갔지. 통화를 하더라고. 통화를 하는데 전화로 나 지금 아는 오빠랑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